녹화를 시작합니다.
통화방 좀 나갔다 올게요, 잠깐만.
예. 링꼬나. 꼬나?
왜?
너 나랑 탈출맵 처음이지?
아, 몰라, 처음인 듯.
왜 그런지 알아냈어요.
왜요?
방송이랑 같이 들어서요.
멍청아. 자, 링꼬니가 한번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이라니.
과연 무슨 내용이, 곰님인가? 안녕하세요.
아이씨.
안녕하세요.
아이씨.
신고식 합시다. <laughs> PI 치세요.
어이구, 잘못 걸었네.
왠지 삘이 와서 왔는데 <laughs> 있었구나. <coughs> 대박.
곰님.
대박인데?
곰님. 내가 이렇게 셋이 딱 정해멤버에서 하려니까 갑자기 녹화 키자마자 들어오세요.
아, 그랬어요?
아야.
예.
꺼지면 되나요?
때려. 왜 때려요, 링코님.
됐어. 나가지는 마. 곰님!
네.
맞춰!
곰님이 늦게 왔으니까, 야, 링꼬나.
어?
여기 곰님한테 책 줘라.
책이요.
내가 읽어?
읽어봐.
5만원짜리 책이에요. 빨리 읽어봐요.
안녕한가. 난 자네를 시험하기 위해 이 지하실에 자네를 가뒀네.
아, 씨발.
이 시험은 자네가 얼마나 살고 싶은지 알기 위한 시험이네. 살고 싶다면, 탈출하고 싶다면, 이 게임의 규칙을 어겨서는 안 돼. 절대로. 규칙을 어기면 안 돼.
자, 규칙. 그 무엇도 부수지 마라. 각 시험의 규칙을 따라라.
자, 게임은 이미 시작되었다.
절대로 7번째 화장실 문을 열지 말라. 화장실 문을 막 열지 말라. 벽에 붙은 레버를 허락 없이 만지지 마라. 개새.
여긴가요? 여기네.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네, 마지막 이미 게임은 이미 시작되었다.
예. 처음에 1번 가야겠죠?
시작해볼까?
여건 뭐예요?
Do you wanna play the game?
저기요, 막 열지 말라니까요?
예.
전화 왔다.
야, 곰님. 야, 뭐야, 뭐 미션도 안 주고.
7번의 화장실의 문을 들어가겠어.
<laughs> 저.
여기만 남은 문인 걸 보니 일단 여길 봐야 될 것 같아요.
테스트 1, 원 테스트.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누군가 일부러 막아놓은 것 같다. 이걸 찾았다면 첫 번째 시험을 치르겠군.
198?
첫 번째 시험이다. 이곳 어딘가에 화장실 문을 안전하게 열 수 있는 순서가 적혀진 번호가 숨겨져 있다. 그걸 찾아라.
159요.
그리고 이걸 잘 기억해라.
159.
세상은 가끔 뒤집어 볼 수 있어야 할걸. 자, 게임 스타트.
159. 저기 159라 적혀있어요.
어디?
일로와요.
나 없이 언제 간 거야?
여기요. 아, 198이구나.
에이.
어디?
곰님 나와봐.
저기요! 표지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나와봐요.
안 보여.
나와봐요.
여기 있잖아요!
내 눈 개사심?
방송하면 봐봐.
님 채소 고양이 누님. 인정?
님 밝게 왜 이렇게 낮아요?
저 최대인데요?
아니, 님 말고 동수님.
저기요, 눈 씻고 봐도 없어요.
198이에요! 진짜 198이라 써있어요. 한번 내려봄.
어, 밑에 있어! 198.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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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운데 있는 게 아니고 밑에 있었어.
밑에?
어.
오른쪽 밑에!
어!
맞지?
보여! 198.
아,
<laughs>
씨!
저걸 왜 못 봐요?
아, 씨! 어, 야, 야!
왜 불이 꺼졌어?
아!
방금 뭐 됐어.
야, 뭐야? 야, 누가 뭐 했어?
살려줘. 어, 내가 있어.
야, 곰님!
어?
막 건드리지 말라고!
알았어.
형아, 내가 신라 태세로 여기를 꺼멓게 만들었어. 멋지지? 미안.
미친 새끼를 봤나. 1981 했지?
응.
예.
그럼 1번. 야! 링코나, 저 상자 열어봐.
알았어. 난 용감하니까.
어!
뭐 있어요?
아무것도 있어.
뭐 있어?
뭐가 있냐?
뭐 있어요?
뭐 있었냐?
레버요.
레버?
가만히 갖고 있어요.
레버하고 책이요.
갖고 있어요. 쓰지 말고.
책 읽어봐.
아, 5분.
자, 첫 번째 시험을 통과했고. 자, 이름 두 번째 시험이다.
아, 저 앞에 떠서 5분 없어요.
이곳에는 물이 담겨져 있는 통들이 많다. 가장 물이 없는 통의 옆에다가 이 열쇠를 꽂아라.
가장 물이 없는 통? 통?
물이 안 흐르는 통?
뭔 개소리지?
어, 이 통 아니야? 물 없는데?
여길 깨면 물이 나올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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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깨볼까?
야, 링꼬나!
어? 안 보여.
일로와, 일로. 일로, 일로. 링꼬나, 일로. 이 좁아 터진데 가둬놓고, 씨발.
여기 아마 돌 부분에 붙여야겠죠?
아, 안 보여, 이거 미친.
여기.
여기 돌 부분에.
여기?
여기, 아니!
안 보여.
없는 것 같...
소환사예요. 소환사요. 어디 갔는가? 밑장빼기 한 거임?
구치요새!
너지스!
좋았어!
<laughs>
오, 야, 야, 야.
뭐 있어요? 뭐 나왔어요?
나한테 왔는데요?
어, 뭐야.
저 줘봐요. 저 한 번만 읽어볼게요.
게이득. 봐봐.
저 한 번만 읽어볼게요. 3 테스트. 좋아. 두 번째 시험을 통과한 것 같군. 이제 세 번째 시험이다. 이 열쇠로 인해서 방금 배수관의 문이 열려있을 거다. 그곳으로 들어가면 여러 길이 있지. 그곳에 있는 상자에서 다음 시험을 준비해라. 참고로 난 지하를 좋아하지. 그래서 자네가 있는 곳도 이곳 지하인 거야. 게임.
야! 야! 여기 어디야?
야, 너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여기 뭐야?
엄마!
왜?
어디 갔어?
엄마 뭐야?
왜?
얘 뭐야?
왜? 뭐 있는데?
엄마야.
링꼬나!
실테스트가 있어.
7테스트?
어.
뭐, 왜 그게 있어?
놓고 와!
넣어요, 넣어, 넣어.
놓고 와, 새끼야!
지금 보면 안 돼.
<laughs> 놓고 와, 새끼야!
난 역시 천재적.
여기 또 어떻게 찾은 거야?
난 천재야.
<laughs>
이 몸은 야행성이요. 요거 봐봐요. 요거 봐봐요. 요거 너무 수상해. 보스형 이거 봐봐.
어?
너무 수상해.
어디?
여기.
어, 씨발, 개수상하게 생겼네.
<laughs>
아니, 그래도 캐면 안 돼, 꼬나. 어, 뭐야?
부시드가 내 찌더.
아, 저기 198이라 쓰여 있어서 6 테스트를 받았어요.
곰님! <laughs> 예, 여신 겁니까?
예? 열었긴 열었는데 아무것도 없어.
198이었지?
예, 그래서 6 테스트가 나왔어요.
6테스트? 야, 그냥, 야.
지금 판도라의 상자를 여신 겁니다.
그냥 다해, 그냥 다해, 그냥 다해.
아, 해봐요. 잠깐 7번은 들어가지 말죠.
6번, 6번이 뭐야, 6번이.
아, 여기, 여기 변기통 같아.
7번이요? 자, 여섯 번째 시험이다. 이제 네 번째 화장실을 찾을 기회를 주지?
요건가?
씨발 천생.
요건가?
화장실 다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네 번째 아님? 여기 네 번째 아님?
잠깐만요.
이 물이 왜 이렇게.
뭘 어떻게 하는 거임?
야, 물 위에 올라가 봐, 링꼬나. 밀어줄게, 밀어줄게.
아,
뭐 있어?
어? 있어.
뭐?
저도 가볼게요. 저도 가볼게요.
저기 길이 있어.
어?
어, 야.
뭔가 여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이게 배수로 같은데?
배수로야, 길이 있어.
야, 이거 상자 아니니?
동수님, 일로 와봐요. 동수님, 일로 와봐요.
야, 여기 레버 있어.
동수님, 살려줘요! 동수님, 일로 와봐요.
얘들아, 여기 레버 있어.
있어! 상자가 있다니.
동수님, 빨리! 이거 받아요.
어?
몇 번 방에 있는 거야?
저 이제 나갈게요.
낚였어.
오늘 재밌었어요.
에, 빠요.
예.
예, 내일 봐요.
낚였어요.
얘들아, 버섯이가 죽었어.
어딨어?
이곳을 탈출해야 돼.
야,
물 나오는 방, 물 나오는 방.
저 낚였어요. 뒤로 가세요.
야, 야, 링꼬나, 여기는 저거야. 저기 레버 당기는 거야. 어, 뭐야? 야.
어?
여기 책이. 야, 링꼬나 먹어, 책.
아, 야, 먹었죠. 뭐야, 이거.
이제 나와, 이제 나와, 나와, 나와. 곰님 어딨어, 곰님.
살려줘.
나 어딨지?
곰님, 침대로 와. 침대로.
여기 여기.
살려줘.
얘들아, 링꼬나 빨리 침대로 와.
나 왠지.
자고 싶어. 자게 해줘요.
<laughs> 링꼬나. 어, 그렇지, 나왔대.
자, 이제 야, 곰님 일로 와.
살아나는
침대, 침대.
에이스 침대다, 에이스 침대.
링고나, 방금 나온 책을 읽어봐.
어?
나 줘.
어?
나 이게 읽을래.
3스테이지 있는데?
읽어.
날 줘.
이거 이미 읽은 거야. 다 줄게.
헤이.
아, 얘들아, 얘들아, 이게 아까 저기 하고 배수로 열렸다고 했잖아. 그래서 지금 배수로 여기 올라갔다 온 거야, 우리가 지금.
링코나 날 줘. 이제 읽을게요.
읽어봐, 곰님. 아이, 좀 밝은 데로 와서 읽어, 이 새끼들아.
근데 그거 이미 읽었던 거야.
3번이?
좋아. 두 번째 시험을 통과한 것 같군.
아니, 3번을 읽으시라니까요, 곰님.
테스트 3이라 써있는데요?
읽어.
3테스트라 써있어.
읽어.
좋아. 두 번째 시험을 통과한 것 같군. 이제 세 번째 시험이다. 이 열쇠로 인해서 방금 배수관에 문이 열려 있을 거다. 그곳으로 들어가면 여러 길이 있지. 그곳에 있는 상자에서 다음 시험을 준비해라. 참고로 난 지하를 좋아하지. 그래서 자네가 있는 이곳도 지하인 거야. 게임 스타트.
아까 그거잖아, 이 씨발.
이런 씨불! 열심히 감정을 읽어서 읽었구만.
게이득을 본다.
야, 뭐 배수로가 여기밖에 없잖아. 링코나, 너 제대로 본 거 맞아?
제대로 봤어.
8번.
야, 무서워 하면 같이 가. 곰님,
이거 뭐야?
어?
일로 오세요.
몇 번?
야, 7번 열었어?
아니?
이 뭐라 적혀있지? 들어가지 마시오라는데.
곰님 일로 와, 곰님 일로 와.
어딨어, 어딨어.
야, 링코나, 너는 거기서 수색 좀 해줘.
어?
교수님 어디 계세요?
여기요, 님 눈 사십니까? 곰님, 곰님, 여기, 여기.
링코님.
몰라.
가자, 가자, 가자.
왠지 지하를 좋아한다니까 왠지 위에 밀.
링코나, 너만 믿을게. 곰님이랑 나 여기 한 번만 더 갈게. 저걸 뜯어야 되나?
왠지 여기가 그거 아니야? 배수로? <laughs> 네.
곰님, 여기 스페이스 누르면 빠르게 할 수 있어. 오고 있어?
아, 그래?
정찰, 정찰, 정.
아, 가고 있어.
어? 야, 링코나 여기 상자 있는데?
그게 아무것도 없어 안에.
안에 아무것도 없다고?
한번 봐봐.
개시킹. 곰님 백.
알았어. 아무것도 없구만.
빽빽.
야, 지금 우리가 가장 마지막 미션이 몇 번이지 지금? 6, 7번 있지. 7, 야, 7번 가자. 그냥 가자, 7번.
7번 게이득. 게이득의 방으로.
비기득.
게이득의 방으로 간 거야.
링코나 같이 가. 혼자 가지마. 여기 이곳은 위험해.
또는 나 강종할 수 있음.
개새끼야.
책 꺼냈어?
어.
읽어봐.
놀랍군. 자네가 이곳까지 올 줄이야. 이제 자네는 사회 가치가 있어. 내보내주겠어. 이 문을 여는 열쇠는 아주 간단한 곳에 숨겨져 있지. 창고 밑을 잘 주시해. 그리고 한마디만 하지. 눈앞에 길이 있다 해도 무작정 달려들지 마. 더 자세히 살피면 더 좋은 미래라고 있을 수 있으니까. 자, 다음 장에. 이게 내가 남기는 마지막 말일세. 자넨 자유야. 끝이라고 행운을 비네.
뭔 개새끼가 개소리를 지껄이고 앉았어.
이게 바로 게이득? 게이게이득?
야, 맨 처음에 세상을 뒤집어 어쩌고저쩌고 있었잖아. 가끔, 세상은 가끔씩 뒤집어 볼 수 있어야, 뭔 개.
양아치 같은.
야, 상자 밑이라고?
배경음악. 응.
야, 있는 상자 다 캐.
요거 아니야?
아, 절대 부수지 말라 했는데.
왠지 밑에 거. 왠지 밑에 거 있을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부숴봐, 곰님.
안 부서져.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안 캐지네.
우리한테 OP가 없어서 그런 것 같은.
어? 야, 얘들아!
어?
어?
어? 니, 뭐야?
어? 어?
얘들아, <laughs> 탈출했어!
<laughs> 이것으로 개이득을 본다.
한 대.
요거 뭐야? 1이라 적혀있어, 영아.
그니까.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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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얘들아, 들어와! 얘들아, 돌아와! <laughs> 얘들아!
길을 잊었어요.
야! 1. 2, 1. 1.
1.
얘들아, 얘들아.
아.
여기가 어디야?
이렇게 끝나는 건가?
예. 얘들아, 일로.
제길.
야, 얘들아, 냄주 쳐, 냄주.
아, 나 뭐하니?
미친 새끼. 진짜 냄주를 치면 님 일부러 한 거지? 멍청한 척 하려고.
어.
젠장, 이곳은 아니었어.
진짜 여긴 뭐야?
어, 야, 설마.
에이, 설마.
어? 양털? 링꼬나 좀 나와볼래?
땀, 람, 람.
어? 야, 얘들아.
어?
What?
여기 뭐야?
오! 나니?
희망 고문인가?
낚임. 낚인 것 같은데, 영아?
곰님 거기 상자도 캐봤어?
어딨어? 아니야, 아직.
난 여긴
아, 아니야. 여기는 딱 봐도 아니잖아. 어?
살려줘. 왜 이래 어두워, 여기.
얘들아.
어?
여기 위에 4라고 써있는데?
어디?
4?
여기 네 번째 퀘스트 있던 데잖아. 일곱 번째.
안
응.
아니야.
보여. 나 막,
야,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
응? 나 막 오른쪽 클릭이나 해볼래.
곰님 어딨어?
나 여기.
어. 야, 뭐야?
어?
왜?
여기 갑자기 빛났어. 여기 갑자기 빛났어.
어딨어?
야, 여기 있던 횃불 누가 캤어? 씹새끼야.
<laughs> 뭔 소리야.
여기 횃불 있었잖아.
여기 햇빛 처음부터 없었는데?
있었어!
있었어, 여기?
이 새끼가 범인이야!
<laughs>
곰님 이 새끼를 죽여! 곰님 이 자식이 범인이야! 아, 근데 진정해. 진정해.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미래신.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얘들아.
잠깐만, 내가 아무 짓 다 해볼게.
<laughs> 곰님, 그만하라고. 상황 종료.
아무도 안 보여.
그만하라고, 곰새끼야.
뭐야, 어딨어? 뭐야.
잠깐만.
어? 아.
오, 느낌 좋다.
미친 새끼, 이 새끼
오, 리듬 감각, 리듬 감각. Oh my 리듬. 어?
얘들아. 여기 막 열렸다 닫혔다. 야, 생각해보니까 여기가, 한 번도 안 건드려봤지?
어? 한 번도 안 건드려봤어. 형아, 여기에다 198 치는 거 아니야?
1. 안 보여, 11.
이제 전설의 7번 방을 열고 싶구만.
나 모니터에 다 볼 거야. 여기 9, 9, 8, 8, 8.
아무 일이 일어나질 않아.
여기 있는데, 영아? 198 다 있는데, 여기에. 엄마야.
여기
이 겁나 수상해, 이거.
기어서 나가라는 건가?
어디?
우리님이 따지고 우린 탈출했잖아.
그래, 얘들아 나가자.
잠깐, 아니, 맞네. 나가자.
얘들아 나와.
나가는 게 이득이지.
탈출!
<laughs>
한 대, 녹화 종료.
탈출.